터치 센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 하나 새로 열어서요. 이제 저장 먼저 하고 시작할까요? 네, 여기 저장 버튼 누르시고요. 네, 파일 이름, 파일 이름 터치라고 할게요. 쓰고 저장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터 센서 setup 해야 되는데요. 이번엔 터치 센서만 쓸 거니까 터치 센서만. 터치 센서는 일 번에 있고요. 이름은 터치라고 짓고 여기서 어, 터치 EV3 설정하겠습니다. 모터 arm left right. 네, A에는 medium 모터로 앞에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게 달려 있고요. B 모터는 왼쪽 large 모, 바퀴 large 모터, C 모터는 오른쪽 바퀴 large 모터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확인 눌러주셔서 나가시면은 또 기록이 됩니다. 네, 터치 센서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자, 터치 센서는 요 센서인데 요게 단순히 요게 눌렸는지를 감지합니다. 이걸 먼저 예, 확인하는 법 알려드리면요. 여기 네, 이게 좀 잘 보이면 좋겠는데, 네, 어, 좀 낫네요. 네, 여기에 port view 가볼게요. 그럼 첫 번째 일 번에 터치 센서가 연결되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걸 눌러주면요. 네, 일로 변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앞에 이렇게 부딪혔는지를 확인하거나 아니면은 별도의 스위치가 필요할 때 그 스위치에 활용하는 용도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얘를 활용하는 방법, 뭐 스위치가 눌릴 때까지 전진하기 같은 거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스위치가 눌렸다는 거는 벽에 부딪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출발합니다. 자, set motor speed에서요. 자, 왼쪽 모터 오십, 오른쪽 모터도 오른쪽 모터도 오십으로 출발하고요. 보통은 이제 여기다 delay 해서 얼만큼 전진할지 시간을 정해주게 되는데요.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요 delay 대신에 부딪힐 때까지 기다려라 라는 문구를 넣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delay라고 쓰지 말고요. 주석 처리할게요. 이렇게 앞에 이거 두 개에서 주석 처리하면은 뒤에 문장은 그냥 메모, 컴퓨터가 참조하지 않는 명령어가 됩니다.
거기에 while이라는 C 언어의 while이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while이라는 명령어 안에다가 센서 값 측정하는 문구를 넣을 수 있어요. 센서 값 측정하는 명령은 sensor value고요. 얘는 특이하게 대괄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떤 sensor value? 우리 터치의 sensor value를 네, 터치의 sensor value는 영 또는 일이 나와요. 그 영 또는 일이 나오는 것을 자, 이게 영 이렇게 써주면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면요. 자, C 언어에서 는을 두 개 써주는 것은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안 보이네요. 자, C 언어에서 이렇게 는을 두 개 써주는 것은 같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while이라는 명령은요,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센서 값, 터치 센서 값이 영인 동안 실행할 명령을 요 안에 넣어줄 수 있어요. 이게 중괄호를 하고요. 여기도 우리가 자동으로 돼 있어서 신경 쓰지 않았지만 요 task main의 내용을 담는 중괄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task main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while 문 같은 것도 시작할 때요. 여기 조건을 써주고 그때 동안 할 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특별히 할 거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써 주시면요. 터치 센서가 영인 동안 여기서 계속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한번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전진을 할 거예요. 부딪히면 멈추죠. 예, 부딪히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터치 센서가 부딪히면서 일이 돼서 그러면 이 while 문이 종료되게 됩니다. 그래서 끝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요거 요 안에 쓸 명령이 마땅치 않아서 보통은 이제 정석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자, 센서 value 터치가 영이 아닌 동안은 모터는 오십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대로 <coughs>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운로드해서 스타트. 네, 멈추죠. 그래서 부딪히면 멈추는 용도로 많이 시작할 수 있고요. 혹은 반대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네, 터치 센서가 영인 동안은 모터는 영, 모터 영이라는 거는 멈춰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다가 터치 센서가 눌리면은 요 while이 끝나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set motor speed, 그 다음에 set motor speed. 자, 글자를 좀 키울까요? 네, 글자를 좀 키워도 괜찮을 것 같죠? 네, 끝난 다음에 set motor speed 이 모터 left 모터 오십, set motor speed 오른쪽 모터도 오십 해주시면요. 네, 터치 센서가 눌리면 이제 그때 비로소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얼만큼 가게 할까요? 네, 한 일 초만 가게 하죠. 세미콜론 늘 잊지 마시고요. 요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실행을 하면요. 자, 다운로드 받고 실행해 볼게요. 처음에 계속 영이에요. 지금은 터치 센서가 안 눌렸기 때문에. 근데 눌리면 일이 되면서 while이 끝나고 그럼 그 다음 명령을 차례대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눌러줄게요. 출발하죠. 일 초간. 자, 이걸 한 번 더 응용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센서 value 영인 동안 가만히 있다가 눌리면 출발하게 하죠. 눌리면 출발하게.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센서 value 눌리면 자, 그때 조금 핵, 자, 눌리면을 하기 위해서 다시 while sensor value를 쓰는데요. 역시 터치. 그게 그러면은 이제 일 인 동안 뭔가를 해야겠죠. 터치 센서 일 인 동안 뭐 할까요? 일 인 동안 뭐 하면 될까요? 일 인 동안 할 내용을 요 안에 쓰시면 되는데요. 일 인 동안 그럼 뭘 하면 될까요?
사실 여기도 일인 동안, 그래서 지금은 기다리고 있다가 눌리면 가다가 눌린 게 놓여지면 멈추도록 해볼게요. 그럼 요거를 여기다 넣고 네, 탭 눌러서 들여쓰기 모양 보기 좋게 맞춰줬고요. delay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주석 처리해서 없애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작-, 작동하게 될까요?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작동할까요? 자, 시작했습니다. 눌리면 출발하는데 눌려 있는 동안은 출발하고 놓으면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 용도로 쓰거나 아니면은 벽에 부딪혔는지 확인하는 용도, 우리 집에 로봇 청소기 있으면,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 거기 앞에 이렇게 둥그렇게 해서 부딪히는 걸 감지하는 센서가 있거든요. 요게 같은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 센서를 쓸 때는 네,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닌데 이 while문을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센서가 눌리는 시점이 언젠지를 몰라서 계속 반복하면서 센서를 체크하고 동작하게 만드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터치 센서 쓸 때 이렇게 while문 쓸 수 있다라는 거, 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